십일월 이십구일 오늘의 말씀은 욥기 이십삼 장 일 절에서 십칠 절입니다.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오늘도 내게 반항하는 마음과 근심이 있나니 내가 받는 재앙이 탄식보다 무거움이라. 내가 어찌하면 하나님을 발견하고 그의 처소에 나아가랴. 어찌하면 그 앞에서 내가 호소하며 변론할 말을 내 입에 채우고 내게 대답하시는 말씀을 내가 알며 내게 이르시는 것을 내가 깨달으랴. 그가 큰 권능을 가지시고 나와 더불어 다투시겠느냐? 아니로다. 도리어 내 말을 들으시리라. 거기서는 정직한 자가 그와 변론할 수 있은즉 내가 심판자에게서 영원히 벗어나리라. 그런데 내가 앞으로 가도 그가 아니 계시고 뒤로 가도 보이지 아니하며 그가 왼쪽에서 일하시나 내가 만날 수 없고 그가 오른쪽으로 돌이키시나 뵈올 수 없구나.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내 발이 그의 걸음을 바로 따랐으며 내가 그의 길을 지켜 치우치지 아니하였고 내가 그의 입술의 명령을 어기지 아니하고 정한 음식보다 그의 입의 말씀을 귀히 여겼도다. 그는 뜻이 일정하시니 누가 능히 돌이키랴. 그의 마음에 하고자 하시는 것이면 그것을 행하시나니 그런즉 내게 작정하신 것을 이루실 것이라. 이런 일이 그에게 많이 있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그 앞에서 떨며 지각을 얻어 그를 두려워하리라. 하나님이 나의 마음을 약하게 하시며 전능자가 나를 두렵게 하셨나니 이는 내가 두려워하는 것이 어둠 때문이나 흑암이 내 얼굴을 가렸기 때문이 아니로다.
욥기 이십삼 장 일 절에서 십칠 절 말씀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엘리바스가 세 번째로 말한 후에 욥의 대답입니다. 어제 살펴본 것처럼 엘리바스는 욥이 이런 죄를 지었을 것이라고 죄의 목록을 나열하는데요. 욥은 이 엘리바스의 말에 반응하지 않습니다. 엘리바스가 열거한 제목에 긍정도 부정도 하지 않습니다. 욥은 삼 장과 비슷하게 하나님께 나아가 독백으로 말하는 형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세 단락으로 나누어 묵상할 수 있습니다. 일 절에서 구 절, 하나님 앞에서 변론하고 싶은 욥의 소망이고요. 둘째 단락 십 절에서 십이 절은 의로운 삶을 살았다는 자기 변론이고, 셋째 단락 십삼 절에서 십칠 절은 절대적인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욥의 모습입니다. 첫째 단락 일 절에서 구 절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절에 욥은 자신의 심경을 표현합니다. 자신의 고난에 대해 반항하는 마음이 생기며 자신이 당하는 재앙이 탄식보다 무거워서 힘든 마음을 드러내지요. 그러면서 이 고난과 재앙을 회복할 수 있는 방법은 오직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일이며 하나님과 결판을 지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 하나님을 만날 수 없기에 한탄하고 있지요. 삼 절에서 구 절이 그러한 내용입니다. 내가 어찌하여 하나님을 발견하고 그 앞에 나아갈 수 있을까? 어찌하면 그 앞에서 내가 호소할 수 있으며 변론할 말을 내 입에 채울 수 있을까 하는 바램을 이야기합니다. 육 절은 큰 권능을 가지신 하나님께서 자신과 다툼을 하지 않을 것이며 자신의 말을 들어주실 것이라 합니다. 칠 절은 거기에서 전능자가 정직한 자와 변론하기에 내가 심판자에게서 벗어날 것이라 하지요. 칠 절에 거기가 어디인지는 알 수 없으나 아마도 하나님과 만나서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재판장과 같은 곳이라 생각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만나면 하나님께 자신의 억울함을, 자신의 탄원을 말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도저히 하나님을 만날 수 없고 배울 수 없다고 팔 절과 구 절에서 말하지요. 내가 앞으로 가도 그가 보이지 않고 뒤로 가도 보이지 않고 좌해도 우해도 그가 보이지 않는다고 합니다. 성도 여러분, 신앙하는 삶을 살 때 가장 힘들고 고통스러운 때가 이때가 아닐까 합니다. 세상 사람들이 모두 나를 등지고 나의 문제가 너무 고통스럽고 힘겨운데 하나님마저 나를 버리신 것 같고 하나님마저 내 곁에 없는 것 같고 내 편이 아닌 것 같은 마음이 들 때가 있지요. 이럴 때는 철저히 혼자라 느껴져서 끝없는 슬픔과 탈출구 없는 근심 속에 헤매이고 아파하지요. 욥의 심정이 바로 그런 상태입니다. 둘째 단락 십 절에서 십이 절은 의로운 삶을 살았다라는 자기 변호입니다. 십 절 말씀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구절이지요. 찬양으로도 만들어졌습니다. 이 구절의 일반적인 해석은 이렇습니다. 고난을 이겨내면 정금과 같이 될 것이다. 훈련을 통해서 정금과 같이 될 것이라 해석하지요. 또한 욥의 회개라고 보기도 합니다. 고난 당한 후에 회개하면 정금과 같이 될 것이라 하지요.
그런데 이렇게 해석을 하면 지금까지 욥이 당한 고난을 욥을 정금과 같이 만들기 위한 도구로 이해하는 것이 됩니다. 그러니 이렇게 해석하면 욥기 전체 문맥과 어울리지 않습니다. 십 절 원문을 살펴보면 다른 해석도 가능합니다. 본문에서 단련이라는 말은 금을 재련한다라는 의미보다는 순금인지 아닌지 테스트하는 것이 더 강합니다. 그러니 십 절은 욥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지금까지 살아온 길을 모두 알고 계시니 하나님의 시험을 잘 통과했으니 이제 내가 하나님 앞에 의인이며 정결한 자임이 입증될 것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마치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치는 것과 같은 의미로 해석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석하는 것이 문맥에 조금 더 가깝습니다. 왜냐하면 지금까지 욥이 당한 고난은 욥의 신앙과 믿음을 견고하고 단단하게 하려고 하는 하나님이 주신 고난이 아니라 욥이 의인이며 정결한 자임을 테스트하는 시험과 같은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십 절은 하나님이 나와 내가 걸어온 의로운 길을 아실 것이니 결국 나는 이 테스트를 통과하여 하나님의 의인이라 불림을 받을 것이다. 그런 뜻입니다. 이렇게 해석해야 십일 절 문맥이 이어집니다. 십일 절에 내 발이 그의 걸음을 따랐고 내가 그의 길을 지켜 치우치지 않았다고 하지요. 욥이 지금까지 걸었던 길이 바로 이런 길이란 것입니다. 십이 절도 같은 의미이죠. 내가 그의 입술의 명령을 어기지 아니하고 정한 음식보다 그의 말씀을 더 귀히 여겼다고 하지요. 욥은 지금까지 정결한 길, 의의 길을 걸었다는 것입니다. 욥은 지금까지 살아온 길, 즉 십일 절에서 십이 절의 모습을 하나님이 아시니 이 테스트 시험을 이기고 정금과 같은 백성으로 서게 될 것이라는 것을 소망하고 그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당하는 고난의 원인은 너무나도 다양합니다. 원인 모를 고난을 당할 수도 있고 의인이 고난을 당하기도 합니다. 까닭 없이 고난을 당하기도 하지요. 그러니 이 모든 고난이 우리를 성숙시키고 훈련시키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어떤 고난은 오히려 신앙을 퇴보시키기도 합니다. 어떤 고난은요, 신앙을 떠나기도 합니다. 그러니 고난을 이해하고 해석할 때 어떤 특정한 잣대로만 해석할 수 있는 것은 아니지요.
그러니 고난당할 때는 깊이 묵상해야 할 것입니다. 무엇 때문이다 단정하지 마시고 그 상황을 하나님께 가지고 나아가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를 찾아야 할 것입니다. 십삼 절에서 십칠 절은 하나님의 절대주권 앞에 두려움을 느끼는 욥입니다. 십삼 절은 하나님의 속성을 말하지요. 그의 뜻이 일정하시니 라는 말은 여호와는 한 분이시다 라는 고백을 기억나게 합니다. 이 표현은 하나님이 모든 존재하는 것의 근원이 되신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그렇기에 어느 누구도 그의 뜻을 돌이킬 수 없으며 오직 그가 마음에 하고자 하시는 일을 하시는 분이라는 뜻이지요. 십사 절에 그런즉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그런즉보다는 정녕, 진실로라는 접속사가 어울립니다. 정녕, 진실로 그분이 나에게 작정하실 것을 이루실 것이라 하지요. 십사 절 하반절에 이런 일이 그에게 많이 있을 것이라 고백하는데요. 이는 욥 자신에게 일어난 이런 일이 자주 일어난다라는 것입니다. 이는 세 친구들이 말하는 인과사상, 보응교리만으로 하나님이 운행하시는 것은 아니란 것이지요. 십오 절에서 십칠 절은 그런 하나님이시기에 자기가 그 앞에서 두려워 떤다라는 것입니다. 욥은 십육 절에 하나님께서 자신의 마음을 약하게 하시며 전능자가 자신을 두렵게 하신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십칠 절은 다소 의미가 어려운데요. 자신이 고난을 겪게 된 이유는 흑암이 욥의 얼굴을 가렸기 때문이라고 이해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는 삼 절에서 구 절의 욥의 말을 반영하지요. 하나님을 만날 수 없고 찾을 수 없어서 고통스럽고 힘든 상황을 경험했다라는 것입니다. 욥은 하나님의 절대 주권 앞에 엎드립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고 교제하지 못함이 고통과 고난의 근원이라고 고백합니다. 그렇기에 욥은 하나님을 향해 탄원하면서 궁극적으로 하나님과 더 교제하고 하나님을 더 알고 하나님의 뜻을 깨닫길 역설적으로 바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고난 없는 인생은 없을 것입니다. 남녀노소 지위 고하를 막론하고 모두 다 고난을 경험합니다. 모두 다 경험하는 고난이지만 이 고난의 원인도 잘 모르고 해결책도 잘 모릅니다. 우리는 모르는 것 투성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확실히 아는 것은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의 상황과 마음을 아신다는 것이죠.
우리와 여전히 함께 하신다는 것은 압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를 누릴 수 있는 것이지요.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살아갈 위로를 주시는 그 하나님께 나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바라고 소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너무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 것 같고 나를 떠난 것 같고 나만 미워하시는 것 같은 마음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런 연약한 마음이 들 때라도 하나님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연약함에도 우리에게 삶의 소망을 허락하고 계시니 살아갈 힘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주시는 힘과 위로로 오늘 하루도 견디고 이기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